안녕하세요, 퐁데입니다. 오늘은 할로윈을 맞아 할로윈 파티 테이블 미니어처를 만들 거예요. 사용하는 모든 클레이는 천사점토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이소에서 산 미니 직사각치함입니다. 이걸 하나의 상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안에 있는 실리카겔을 제거해 줍니다. 상자의 윗부분 중 한 면만 잘라주세요. 목공용 풀로 상자 뚜껑을 붙여줍니다. 테이프로 꼼꼼히 마감해주세요. 상자도 목공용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파티 테이블의 베이스가 만들어졌어요. 주황색과 갈색의 아크릴 물감을 적절하게 섞어서 상자 뚜껑을 칠해줄 거예요. 주황색 빛이 더 많이 돌도록 칠해주세요. 한 방향으로 칠하는 것이 더 예쁘답니다. 옆면도 꼼꼼히 칠해주세요. 테이블 위에 붙일 도일리 페이퍼예요. 목공용 풀로 칠했었는데 딱풀로 칠하는 것이 훨씬 더 쉽고 잘 붙어요.
테이블 양 끝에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다이소에서 산 메탈 스티커입니다. 테이블 밑에 느낌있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파티 테이블의 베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파티 가랜더를 만들 거예요. 나무 젓가락을 적당한 길이에 맞춰서 일정하게 두 개 잘라주세요. 갈색 아크릴 물감으로 꼼꼼히 칠해주세요. 프린트한 가랜더를 테이프로 코팅해줍니다. 칼이나 가위 등의 도구로 잘라주세요.
원하는 색의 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 가랜더를 하나하나 붙여줍니다. 저는 목공용 풀을 사용했어요. 가랜더가 마를 동안 아까 만든 테이블에 가랜더 대를 붙여줍니다. 가랜더를 원하는 높이의 수평으로 붙여주세요. 저는 순간 접착제를 사용했어요. 작업하기도 빠르고 덜 마른 풀 때문에 미끄러질 일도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손에 묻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실을 몇 번 감으면 좀 더 예뻐 보여요. 이렇게 파티 테이블의 기초가 만들어졌습니다.